네, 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화오션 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큰 상승 추세 그려 놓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그 전 영상에서 이 상승 채널 상단을 뚫고 올라간다면 이 십만 원 부근에서 잡아보면 된다라고 했었고, 내려온다면 구만 원에서 팔만 원 부근 여기서 매수 진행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정확하게 십만 원 부근, 십만 원 부근 돌파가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이 십이만 오백 원을 찍어주고 지금 현재 잠시 주가를 조정받은 모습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주가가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급등을 해 주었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 우리 국내 시장에서 잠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잠깐 조정이 나왔었는데, 지금 현재 또 좋은 흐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 한화오션 주목해서 봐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제가 이 영상에서 다 다뤄드리겠고, 그리고 한화오션 얼마까지 갈 수 있겠는지 차트적으로 분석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께 드리는 선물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전부 다 챙겨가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영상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봐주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 중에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되신 분들 계시다면 이 세 가지만 꼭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자, 한화오션에 대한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먼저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한화오션 일봉 차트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이 초록색 선이 바로 오일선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이렇게 오일선을 밟아 나가면서 올라가는 현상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밑에 일목구름과 이 매물대 형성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평선에서 계속해서 이 정배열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움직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려올 일보다는 상승이 나와준 이 한화오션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한화오션 한 시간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주가가 내려왔지만 이 일목구름에서 지금 현재 버텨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외국인들과 기관계, 투신, 그리고 우리 개인에서도 계속해서 순매수가 일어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계속해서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한화오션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 재료 한번 보시게 되면 방산 대장주로 급부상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 일조 삼천억 원을 전망한다 라면서 아주 좋은 호재가 나왔었죠. 자, 이 유안타증권에서 한화오션에 대해 투자 의견 매수와 함께 목표 주가 십만 이천 원으로 당시 주가가 칠만 팔천 원대 대비 삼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할 수 있겠다라면서 투자 의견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 주가는 연중 백구 퍼센트 상승해서 업종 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외국인은 삼성중공업, 국내 개인은 한화오션에 대해 이렇게 매수세가 도드라지게 나왔다라고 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삼성중공업과 현대중공업은 이 개인의 순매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종목인데 반해 이 한화오션은 계속해서 개인들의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나온 이 한화오션에 대한 재료입니다. 한화오션 해양플랜트 삼 기 연내 인도를 하게 되었다. 새 주문 받을 준비가 되었다 라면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한화오션이 현재 건조 중인 해양플랜트 삼 기를 올해 고객사에 모두 인도할 예정이다. 해양플랜트 이 기는 이달 내 거제 조선소에서 설비 건조를 마치고 현지로 옮겨진다. 나머지 한 기는 사 분기에 인도를 앞두고 있다라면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한화오션으로 바뀐 이후 해양플랜트는 아직 수주하지 못했었는데 한화오션이 연내 새 수주를 기대하고 있다라면서 이렇게 재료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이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대신증권에서 한화오션에 대한 목표가를 삼십 퍼센트 높였다라고 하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대신증권은 오일 한화오션의 상선 부문 수익성이 가파르게 개선되고 있다면서 이 목표 주가를 삼십 퍼센트 상향한 십삼만 원으로 제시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투자 의견은 매수 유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화오션의 이 분기 상선 부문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 오 퍼센트 증가한 이조 팔천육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육십이 퍼센트 증가한 삼천칠백칠십일억 원, 영업이익률은 약 십삼 퍼센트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 그러면서 엄청난 지금 현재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지요. 자, 그리고 또한 이천이십구 년에 예정된 엘엔지 프로젝트에 대응해서 발주가 계속해서 늘어날 경우 성과는 반등하면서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면서 아주 좋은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한화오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좋은 소식이죠. 미국의 규제에 따라서 이 중국의 저가 수주 공세는 더 이상 국내 조선사의 큰 위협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서 최근 진행 중인 벤처글로벌의 씨피투 엘엔지 프로젝트는 중국 조선사가 아예 배제되었으며 그로 인해 가격 할인 압박에서 아주 유연한 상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아주 좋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국내 시장에서 이 한화오션이 주가가 엄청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잠시 이 주가를 식혀주는 그러한 조정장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열두 시에 나온 뉴스입니다. 자, 주식 양도세 내달 일 일까지 신고하셔야 됩니다. 자, 장외 거래 소액 주주도 대상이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세금 과세에 대해서 지금 모든 사람들이 우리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금 뿔이 나 있다. 엄청 뿔이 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책과 이 과세 세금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이 이슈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보시면 상장 주식 대주주 기준 오십억이다. 오십억에 오 일부터 안내를 시작하겠다. 자, 바로 세금 내셔라 라고 하는 이러한 안내를 오 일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국내 주식 시장에서 이 수익 나신 분들 있죠. 세금 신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기존에는 이 상장 법인에 대해서 장외 거래한 소액주주는 신고 대상이 아니었다가 신고해야 되는 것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비상장 법인에 장외 거래하신 분들도 모두들 이렇게 신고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여기 보시면 올해 상반기 국내 주식을 양도한 개인은 다음 달 일 일까지 주식 양도소득세 예정 신고 납부를 해야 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고 대상은 상장 주식을 양도한 대주주, 상장 주식을 장외 거래한 소액주주, 비상장 주식을 양도한 주주 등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중소, 중견기업 주식을 장외 거래 시장에서 거래한 소액주주는 제외된다. 자, 대주주 기준은 코스피 지분율 일 퍼센트, 코스닥 이 퍼센트, 코넥스 사 퍼센트 이상을 가진 주주나 아니면 시가총액 오십억 원을 보유한 사람들이 대주주다. 자, 전과 어떤 게 바뀌었느냐? 자, 국세청은 이번 신고부터 상장 주식을 장외 거래한 소액주주와 비상장 법인 주주에게도 신고 안내를 처음으로 실시하게 되면서 전과 달라진 점이다 라는 것이고요. 자, 예를 들어서 증권 계좌를 통해 직접 주식을 이체 양도한 경우 소액주주라도 주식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세금을 납부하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단 지난 출범한 대체거래소 넥스트레이드를 통한 상장 주식 거래는 증권시장에서 거래로 간주한다. 따라서 대주주만 과세 대상이고 소액주주는 과세 대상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점 꼭 확인하셔서 세금 납부하셔라. 자, 세금 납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 세금 납부하시고요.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주식 양도세 논란이 있긴 하지만 우리 정책이 발빠르게 우리 국민들과 소통하면서 빠르게 개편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빨리 정책이 개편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한화오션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래에서 못 잡으셨다고 너무 슬퍼하실 필요 없다. 왜냐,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이 나오면 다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이 타점 나오면 제가 제 소통방에서 안내를 따로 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 타점 궁금하신 분들 제 소통방 오셔가지고 한화오션 타점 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소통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타점까지 다 받아가시면 되겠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핸드폰 번호로 그냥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트레이딩 뷰로 한화오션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제가 전 영상과 똑같이 계속해서 남아있죠. 이 저항을 받았던 부분 구만 육천 원 부근인데, 자, 이 부분 지금 현재 뚫어주면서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바뀌게 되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상승 채널이 있는데 이 채널 상단에서 지금 주가를 유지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밟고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찍어드리는 이 한화오션에 대한 영상 이 빠짐없이 계속해서 봐주셔야 되고요. 자, 그런데 나는 이 신프로의 영상 볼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 소통방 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다 대응해 드리니까 이런 영상 보실 시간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소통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위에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입장 가능하니까 숫자 일만 딱 적어서 보내주십시오. 자, 그리고 한화오션과 같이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상승 추세 살아있고요. 조선 빅쓰리 종목이고 엘엔지 친환경 선박 시장에서 일 위를 경쟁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정확하게 반대로 움직입니다. 누구와? 우리 개인들과 정확하게 반대로 움직이는 이 외국인과 기관, 투신 움직임 볼 수가 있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한화오션과 같이 볼 수 있는 종목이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 종목도 지금 현재 상승 추세 가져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직 투심이 갈팡질팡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지만 이 종목도 똑같이 상승 추세에 남아 있고요. 자, 앞서 보여드린 두 종목과는 다르게 이 한화오션의 상승세가 정말 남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한 번 더 나온다면 이 두 종목과는 다르게 아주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바로 그 종목이 이 한화오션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이 한화오션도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지켜보시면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저와 같이 함께 보시자고요. 아시겠죠? 단기간에 투자 주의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이 이슈 속에서도 외인들과 기관, 투신에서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 바로 한화오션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시에 매수세가 더 들어오겠다라는 확실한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러한 관점 중요하니까 꼭 매매하실 때 관점 가지시면서 매매하셔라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선물 드린다고 했었죠. 바로 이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대형 세력의 특징은 바닥에서 거래량이 발생을 했고 저항 라인을 돌파 확인했으며 급등 가능한 지지 라인을 확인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식품 제조 테마를 가지고 있는 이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 이천 원에서 칠천 원 이상의 급등이 나와주었고요. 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가지고 왔습니다. 자, 똑같이 이 바닥에서 거래량 계속해서 쌓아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바꾸면서 엄청나게 급상승을 이뤄준 종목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원자재를 테마로 갖는 종목입니다. 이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까지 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자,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이렇게 거래량 발생해 주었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강력한 지지라인 확인, 그러면서 여기 아래에서도 매수 거래량이 포착이 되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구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을 보여준 종목이다. 자, 바로 이러한 종목들이 세력주라는 것이고요. 세력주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세력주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로 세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싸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세력주는 장기 수익 포지션을 가지고 가는 종목이고요. 이렇게 단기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죠. 아홉 시 이십 분에 들어가서 아홉 시 반에 약 칠 퍼센트 정도 이 단타 수익률 올리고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일일 단타방 운영하고 있는데 종목은 우양이고요. 자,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잡아서 여러분들께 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 따라와 주신 분들 모두들 수익 축하드리겠고, 자, 이렇게 단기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죠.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하루 목표 수익률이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칠 퍼센트의 수익률 보고 나왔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전부 축하드리겠고, 이 단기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제 핸드폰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자료집, 자료집이라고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자료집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봉과 캔들의 형태 이렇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쏴드리고요. 자, 제가 이렇게 열심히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공부하시라고 다 나눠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쌍고점 패턴, 쌍바닥 패턴이죠. 쌍고점 패턴은 하락, 하락의 패턴이고 쌍바닥의 패턴은 상승의 패턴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헤드앤숄더 패턴, 이 헤드앤숄더 패턴은 상승 추세에서 가장 흔히 나타나며, 자, 이렇게 쭉 상승을 해 주었다가 하락을 하는 자, 매도 신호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 목선 아래, 이게 목선입니다. 이 목선 아래에서 확인된 하락 돌파는 이 하락의 진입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의 추세로 바뀌겠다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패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상승 추세에서 이 패턴이 나오면서 하락 추세 진입 시점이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flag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이 flag 패턴은 추세를 계속 끌고 가는 패턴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추세를 가지고 왔다가 약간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 번 더 그 추세를 가지고 간다라는 거고, 이게 바로 bullish flag. 하락 추세는 자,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그 방향으로 흘러가는 자, 대표적인 flag 패턴 두 가지를 확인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패턴들이 나오게 된다면 진입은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그어 놓고 이 밑부분에서 손절을 걸어 놓고 바로 이 부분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이 하락 추세의 상단 부분을 돌파하는 돌파 매매 진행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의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러한 flag 패턴이다. 자, 그리고 bearish flag는 이 공매도죠. 선물 매매에서 이 숏 포지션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매매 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패턴이고, 자, 여기서 이 하락 돌파하는 모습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패턴에서 이 저항을 받았을 때 여기에서 이 숏 포지션 진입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하락 추세를 제가 계속 따라간다 그랬죠, flag 패턴은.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의 하단 부분 돌파하는 모습을 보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여기에서 숏 포지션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두 가지 포지션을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flag 패턴도 잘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페넌트 패턴이라고 하는데 삼각 수렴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페넌트 패턴인데, 자, 아까와 똑같습니다. 그 추세를 계속해서 가지고 가는 그러한 특징이 있고요. 수렴을 받다가 이 수렴이 깨지는 쪽으로 추세가 나온다. 자, 그 전에 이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삼각 수렴을 뚫고 난 이후 이 상승의 흐름이 계속 지속된다라는 추세 지속형 패턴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이 하락이 계속되면서 이 삼각 수렴이 나와 주었는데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나와주면서 추세를 계속 이어가는 추세 지속형 패턴이다. 체크하시고 공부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주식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놨습니다. 자, 주식은 이 수렴이 있으면 발산이 있고 또 발산이 있으면 이렇게 수렴을 만드는 수렴과 발산을 계속하는 이러한 특징이 있는 것이 바로 주식의 기본 원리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게 될 때 수렴이 확인된다면 바로 어디 쪽으로 확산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자료집 피디에프 파일로 제가 정리해 놨는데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번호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자료들 제가 여러분들께 전부 다 쏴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저와 함께 같이 수익 내볼 수 있는 그러한 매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공부하시고, 자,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러한 분들 제 소통방으로 오시면 되니까 제 소통방에서 여쭤보시면 제가 전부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자료집 원하시는 분들은 자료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고, 제 소통방으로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으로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자료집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저와 함께 제 소통방에서 같이 매매하면 훨씬 더 좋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겠다. 자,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 만들어 드리는 거 조회수가 이십 회, 낮은 거는 이렇게 나오고 사백 회, 천 회까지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조금만 제 영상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종목 영상들 찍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소통방에서 이 종목 찍어달라 말씀해 주시면 제가 종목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하시고 매매하시면 괜찮은 수익 올리실 수 있으니까 좋은 매매 같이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들 좋은 수익률 올리실 수 있게 제가 좋은 영상들 많이 찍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면서 제 영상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